사람들에게 인사 한번 하자.
무지개 핀 파란 하늘같이 녹여줘요. 달달한 sweet sweet 바닐라 아이스크림 크림. 하늘 높이 떠있는 저 달을 바라봐요. 달달한 sweet sweet 바닐라 아이스크림 크림.
네, 안녕하세요, 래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원래 앤디와 레일리 관 2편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이상한 게임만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좀 정신 상태가 좀 안 좋아지니까 눈호강을 하려고 새로운 게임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러면 하숙생이 전부 미녀입니다만 입니다. 굉장히 한국 웹툰에 자주 등장하는 클리셰죠. 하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어 보여가지고 우선 갖고 와봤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게임이고요. 자, 설정을 한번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단축키는 1부터 6까지 선택지 선택, 그리고 Q 건너뛰기, 스페이스 재생, 그리고 빨리 감기 뒤로 감기 있고요. 이 메뉴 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놀랍게도 남자 주인공 음성이 이미 지원이 되는 게임이에요. 제가 더빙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편합니다, 진짜. 저 이런 게임 진짜 너무 잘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자, 이 게임은 그러면은 이제 영화처럼 보실 수 있게 저는 그냥 리액션만 하는 그런 스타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그러면은 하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죠. 가보겠습니다, 한번.
아, 어?
목소리 좋은데?
어?
아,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너 때문에 잠 다 깼잖아.
뭐래? 남이사 알람을 맞추던 말던. 오빠 잘 잤어?
야, 우유만. 일어나지도 못할 거 알람은 왜 맞춰놓는 거야?
에이, 한두 번도 아닌데 뭐 어때? 새삼스럽게.
시발 꿈인가?
어, 깜짝이야.
<laughs>
우유만, 빨리 일어나야지.
이게 무슨 일이야? 다들 누군데 우리 집에 있는 거냐고!
아, 시발 꿈.
아,
얼른 알람 꺼라. 그렇지.
어, 설마.
이건 없죠?
아,
<laughs> 야, 빌드업 잘했는데?
어?
어?
아들, 일어났어?
엄마 아빠 어디 가?
우선 주인공이 부잣집 애인가 보네요.
엄마 아빠 2달 정도 출장 가거든. 이거 줄 테니까 잘 지내고 있어.
어, 또 출장 가?
유만 아빠, 얘 소심해서 이런 거 못할 것 같은데.
사내 자식이 나이가 곧 서른인데 그걸로 용돈벌이 하고 있어.
<gasps> 서른이야?
집 잘 지키고.
야, 빨리 독립해라. 집안에 돈도 많아 보이는데.
어?
안녕.
엄마! 아빠!
오케이, 엄마 아빠 떠났다. 내 세상이다. <laughs>
어? 하숙집?
아, 이렇게 해서 여자애들이 다 오는 거야?
너무 잘 잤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개운하지? 어? 11시? 아, 오늘 면접 이력서도 뽑고 가야 되는데. 아, 정장은 여기 있고.
좆됐다. 지각했다.
아, 넥타이가 어디 갔지?
이야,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아, 넥타이 어디 갔어?
시작했나 봅니다. 자, 1층 거실. 이렇게 가겠죠.
어? 뭐야? 우유가 벌써 다 떨어졌어? 아, 난 잘 안 먹는데.
<laughs> 집에 고양이 사냐? 오케이, 여기 이제 모든 이 요소에 다 이벤트가 있나봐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1층 봤으니까 이제 2층 가봐야죠. 컴퓨터. 이건 뭐야?
아, 말숙이 이때는 참 귀여웠는데.
아. 엥? 말쑥이? 히로인의 정보가 우선 처음으로 나왔고요. 자, 다음.
아, 오늘 이것도 붙여야 되는데 시간이 될까?
은진구. 이 뭐야, 서울이야? 오케이. 자, 다음. 편지가 있네요.
언젠간 밍밍님께 꼭 드려야지.
아이돌을 좋아하나봐요. 자, 다음. 여기 사진들.
밍밍, 오늘 면접 잘 볼 수 있게 꼭 응원해줘.
야, 얘 몇 살이야? 왜 이렇게 어려 보여? 너 임마 위험해. 자, 다음. 네. 여기 옷이 있네요. 자, 오빠 그냥 봅시다.
아! 아!
아우, 좀 빨아라, 이 새끼야, 이씨.
아!
아, 이건 뭐 볼 거 없네요. 자, 괜히 선택했습니다. 자, 3층 가보겠습니다. 다락방. 통제구역.
저기 뭐가 있길래 엄마 아빠가 어릴 때부터 못 들어가게 하는 걸까? 뭐지?
3층을 못 가게 한다고? 오케이, 다 봤습니다. 자, 그럼, 아, 아니구나. 계속하기. 자, 계속하게 해볼게요. 진행.
아, 늦었다 진짜. 어?
넥타이?
아, 이게 왜 여기 있어? 아, 늦겠네 진짜.
야, 그 넥타이도 맬 줄 알아요?
아, 하숙집 홍보하려면 이 전단지를 붙여야 되는데 어디가 좋지? 아, 저기가 좋겠다.
야, 이 새끼도 은근 기만자네? 집도 잘 살지. 목소리도 좋지.
야, 이렇게 붙이는 게 맞나?
와씨. 얘도 가질 건 다 가지고 태어났네.
아, 됐다.
개부럽다. 어휴.
할머니.
여기다 이런 걸 붙이면 어떡해?
다들 이렇게 하던데요?
좆됐어요.
안 된다니까.
왜요?
어른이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줄 알지. 뭘 이렇게 말이 많아.
그럼 딱 이틀만 붙이면 안 될까요?
이틀이야. 두고 볼 거야 내가.
<laughs> 단수 할아버지야?
아, 뭐야.
<laughs> 안 때려 <laughs> 이거냐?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고말숙 하이.
얜 누구야?
아, 손님 블랙이거든요. 꺼지시라고요. 아, 나가라고.
소꿉친구가 보네요. 힝 알았어. 져준다. 내가 여기 아니면 갈피시방이 없는 줄 알아? 맞서 싸운다. 니나 잘해. 맞서 싸운다. 맨날 욕먹어서 장수할 것 같아. 놀린다. 벌써부터 선택지가 났네요. 너나 잘하세요.
야, 너나 잘해.
나 잘하고 있거든. 근데 너 양복은 뭐야? 어디 면접방?
응, 밀크코퍼레이션.
뭐? 밀크코퍼레이션?
남양유업 그런 건가?
네가?
응. 그래서 이력서 프린트 좀 하려고.
어이없네. 와서 뽑던가.
아싸.
응? 이게 뭐야?
어? 아, 줘.
하숙집? 이게 뭐지?
아, 달라고.
어? 이거 너네 집 주소잖아.
아이, 엄마 아빠 출장 가셨는데 그동안 남은 방들 하숙으로 쓰라고 하시네.
야, 안 돼. 거기는 아지트란 말이야.
<laughs> 누구 맘대로?
야, 우리 집이 왜 네 아지트야?
그래서 진짜 하숙집 하게? 그러면 나도 들어갈래.
돈 내야지.
치사 하긴.
야, 나 시간 좀 뜨는데 밀크걸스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돼?
너가 그렇게 백날 천날 들어봤자 걔네들은 너 숨쉬는 거조차 모르거든?
치. 어?
너 누구야?
어.
어깨빵 치고 왔어.
고말숙, 또 놀고 있네?
또 왜 왔어? 일 안 바빠?
야, 바빠도 너 보러 온 거지.
얘 누구야?
알바 금방 끝나지?
아니, 저기요?
안녕하세요.
야, 넌 아침부터 여기 왜 있냐?
저 면접 이력서 좀 뽑으려고.
야, 그 면접 맨날 떨어질 거 왜 보냐?
아우, 재수없어.
그냥 우리 회사 와가지고 청소나 하라니까. 내가 알바 시급 세게 쳐줄게.
털보가 말이 많아. <laughs> 이거 뭐야, 씨발. 형에게 뽀뽀하기. 말, 씨. 두 번째 아니면 네 번째는 완전 좆되는 선택지 같고요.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 말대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넌 어차피 뒤집고 왜 사냐?
오?
뭐?
씨발.
아버지 회사라서 겨우 돈이나 버는 게.
뭐 임마?
이 대화 자체가 내 인생의 누수다.
와우.
말숙아, 나 간다.
어? 어어. 합격하면 나중에 크게 한번 싸.
응, 이력서 가져간다.
어어.
야, 임마, 월급을 받아 쏘는 거지. <laughs>
쫄려.
이게 생각보다 엄청 웃기네요.
아, 면접 늦겠다.
<laughs> 아, 씨발.
택시다.
대답이 개빠꾸 없는 게 존나 웃기네.
택시! 택시!
택시!
어?
누구야, 이 사람은?
뭐야? 어?
저 강남역으로 가주세요.
오, 스틸했어.
아, 뭐예요?
지금 뭐 하세요?
아니, 이거 제가 잡은 거잖아요.
뭐래, 빨리 문 안 닫아요?
아니, 제가 잡았다니까요. 아니, 기사님, 저보고 오신 거죠? 그쵸?
혼자 타기, 포기하기, 같이 타기. 이런 게임 특 꼭 같이 탑니다. 같이 타보겠습니다.
어? 뭐야? 아, 씨! 아니, 뭐 하세요?
이런 이벤트 났을 때 특 꼭
제가 택시비 낼게요.
아니, 누가 돈이 없어서 그래요?
목적지 같음.
기사님, 출발해주세요.
이렇게 출발.
아, 자,
아, 아침부터 피곤하게 하네.
야, 근데 누가 옷을 이렇게 입고 댕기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제가 진짜 중요한 면접이 있는데 이거 늦으면 좀...
여보세요? 어, 엄마. 엄마가 그렇게 말해도 나 그 집 다시 안 들어가.
사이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아니, 아빠 사업 때문에 하는 결혼 하기 싫다고.
아. <laughs>
어, 집 구하면 다시 연락할게.
진짜 완전 일본 애니 정식 클리셰네. 정식이 아니지, 단골 클리셰네.
아!
어어어. 잡아주기.
아! 에?
아이고.
그게...
미친 거 아니야?
아이고, 좆됐다.
아니, 전 차가 갑자기 급정거를 하니까...
어휴, 좆됐다.
손이나 떼고 말하지.
에? 아!
좀 소란이 있었습니다.
기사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저 사람 회사 다닌 사람 맞지?
뭐야? 어디 갔지?
회사 다닌 사람이 옷을 저렇게 입고 다녀도 돼? 완전 해픈 사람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 같은데 어떻게 오셨죠?
아, 저 오늘 여기 면접 보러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비원 아저씨 친절해. 나쁘지 않아, 이 회사. 와우. 면접관 생긴 게.
면접 시작할까요?
와우. 면접관이었어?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네, 밀크코퍼레이션의 밝은 미래 내가 이끌어가겠다. 안녕하세요. 전략팀에 지원한 우유만입니다.
이름이 우유만이야?
이끄는 건 저희가 할 테니까 잘 따라오긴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재수없어.
<laughs> 자자, 그럼 질문을 드릴게요. 달리기를 하는 3명이 있습니다. 그때 결승선 앞에서 3등이 2등을 제쳤다면 과연 그 3등은 몇 등을 했을까요?
1등! 결국엔 다 제끼고 1등을 했을 것 같아.
1등입니다.
100을 반으로 나누고 또 2분의 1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25.
답은 25입니다.
야, 이 사람 심을 안 꺼내잖아. <laughs>
그럼 오늘 면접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 다들.
님들 봤죠? 여기 맨 오른쪽 사람
아, 네.
네.
볼펜 심을 안 꺼내고 적었죠?
수고했습니다.
<laughs>
엉망이네.
와우.
네?
망했다.
이딴 스펙으로 잘도 들어올 생각을 했네요. 면접자 제대로 안 거를 거예요?
죄송합니다.
됐고, 그냥 이 사람으로 뽑고 자리 마련해주세요.
어? 뽑혔다. 나이스. 뭐야, 왜 이렇게 츤데레야? 결국에 뽑아줄 거면서, 이씨. 자,
저 된 건가요?
아, 네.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나이스. 너 나 때문에 면접 붙은 줄 알아, 이 새끼야. 너 앞으로 잘해야 돼, 우유만 나한테.
그래도 합격이니까 잘 된 거 맞겠지?
<laughs> 이게 붙네? 자, 우선 잘 됐어요. 결과가 좋습니다. 자, 메시지가 엄청 많이 왔네요. 얘는 또 귀신같이 <laughs> 알고선 보냈고요. 자, 이것부터 볼게요. 판매자님? 이게 누구야? 아, 당근마켓이구나. CD 맞습니다. 판매 3일 전에 보낸 걸 지금 답장을 하고 자빠졌네요.
강남제일공원. 토마토 가능할까요? 당근이겠죠, 이게? 가능합니다. 끝났고요. 자, 엄마부터 보겠습니다. 3층 괜히 들어갈 생각하지 말고. 3층에 뭐가 있는데요? 자, 고말숙 볼게요. 난 소고기. 면접 끝났어? 어떻게 됐어? 맞춰봐. 아, 구라 까가지고 놀려주고 싶다. 아씨. 아씨, 고민되네. 떨어져서 구라 까보겠습니다. 떨어졌어. 뭐 한두 번 아니잖아. 말 심하게 하네. 나랑 술이나 먹자. 왜? 갑자기? 오케이. 놀려줬습니다. 미쳤다. 오늘 술 파티고. 쥐가 뭔데? <laughs> 쥐가 뭔데? <laughs> 사인 CD 구했다? 오, 대박. 자, 끝난 것 같습니다. 계속.
와, 대박! 아, 대박이다.
야, 경비원분에게 안녕히 계세요도 안 하냐? 싸가지 없네.
혹시 저분인가? 저 혹시 토마토?
아이디 올리밀크님?
아, 네, 맞아요.
야, 남자애가 올리밀크가 뭐냐, 이씨. 온리팬스 아냐?
여기 사인 CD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모자가 이게 엄준식도 아니고.
와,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진짜 많지 않은데. 아, 여기 돈이요.
아, 겁나 웃기네.
예.
와, 드디어 얻었다.
15,000원이네.
대박 밍밍 사인.
생각보다 싼데?
저기요.
네?
근데 얘네가 그렇게 좋아요?
밀크걸스요? 아, 그럼요. 제 인생의 덕질은 밀크걸스뿐이거든요.
어,
어?
어여요. 야, 씨. <laughs> 누구 경찰서 보내려고 작정했냐? 이게 뭐야, 씨. 사진 요청하기, 춤추기, 모르는 척하기. 모자부터 주워줘야지, 씨. 얘가 누군데? 모른 척 해보겠습니다.
어? 밀크걸스 밍밍 한테는 이거 사인 언제 받으신 거예요?
야. 아, 아는 척한 줄 알았네, 씨.
아, 좀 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이름이 박민정이네요.
아무튼 앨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할 때마다 여기 호감도 오르는 애들은 히로인들이란 얘기겠죠?
와, 대박! 밍밍 닮은 팬한테 사인 CD 받았다. 와, 대박이다. 와.
야, <laughs> 발연기가 너무 심한데? <laughs>
후후, 밀크걸스.
야, 이걸 모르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와, 올해 운 다 썼다. 어? 어?
어디서 쿵 소리가 났죠?
어? 무슨 소리가 났는데?
이러고 앉았네, 이씨. 자, 세 갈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중간.
어? 뭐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뭘 봐, 임마. 빨리 도망가. 비용신. 아, 뭘 봐, 임마. 빨리 가라고, 씨.
어머머머머머머.
뭐야, 이거.
요즘 젊은 것들은 진짜.
<laughs> 연주 잘못 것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 새끼 30 바로 전이지.
아, 할머니가 뜯진 않으셨네.
<laughs>
어, 뭐야? 누가 뜯어 가는구나.
벌써 두 명이 없어졌네.
아,
좋아요. 우선 인기가 많네요. 자, 집으로 돌아왔는데 문이 열리네? 도둑 들었다.
어? 분명 문 잠갔는데 문이 왜 열려있지?
이거 아까 전에 거기 PC방에서 봤던 그 여자애 같아.
뭐지?
걔가 침입한 것 같아. 그래서 문도 안 닫아주냐, 이 기집애가.
아이씨. 어, 빗자루다.
뭐 이걸로 때려 죽이게? <laughs> 기선제압.
이야!
퍽이나 되겠다, 이씨. 자, 호감도 총합. 올랐고, 올랐고, 오케이. 다음. 아, 이게 끝이네요. 자, 그러면은, 아닌가? 더 있는 건가? 아닌데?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니네? 아직 데모 버전은 없네요. 야, 그래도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 분량은 챙겼나? 오, 뭐야. 오, 이거 다시 할 수 있네?
이번 면접은 좀 잘 봤으면 좋겠네.
아, 저 병신.
오.
저 진짜 어디 뭐 모자란 거 아니야?
<laughs>
취소해.
어?
말 심하게 하네.
그 말 취소하라고.
오!
야, 진짜 뭐라도 돼?
어, 돼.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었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 번만 더 내 앞에서 우유만 무시하면 그땐 진짜 가만 안 둬. 마지막 경고야.
어.
오, 터프한데? 뭐더라, 그래서. 고마워요. 이건 뭐지? 어? 아! 얘가 그 아이돌이구나.
고마워요. 우리 잊지 않아줘서.
오케이. 3챕터, 4챕터, 오케이. 아, 이 보기 싫은데. 아, 오케이. 못 얻었어. 오케이, 나이스. 키 엄청 크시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이 게임 출시하고 나서 뵙죠. 자, 그럼 다들 그때까지 빠이빠이.